채널 구독해주시는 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이랑 내일만 잘 버티면 이제 2, 3, 4, 5, 6, 7, 11, 한 11일 정도의 연휴가 시작됩니다. 네, 솔직히 그거밖에 머릿속에 없어요. 오늘 일할 거 많은데 회사에 아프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염되면 안 되는데 걱정입니다. 오늘 계속 입 가리고 있을 거예요. 정말 투명 인간처럼 왔다리 갔다리 해야죠. 지금 연휴가 지금 며칠짜리가 지금 앞에 있는데 연휴 때 아프면 정말 정말 땅 칩니다, 여러분들. 아프면 진짜 막 3, 4일 그냥 확 날아가요. 아무것도 못하고. 철저하게 오늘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퇴근했습니다. 지금 시간 4시 43분. 예, 아주 좋아요. 5시 전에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발레를 또 오늘 해갖고 아주 그냥 이것저것 잔잔한 걸 마치느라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집에 왔어요. 내일은 좀 집에 있어야 될 상황이 돼갖고 집에서 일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끝에 회사 동료가 채팅이 왔는데 제가 끝내고 나온 일 중에 한 가지를 바꿔야 된다는 어떤 그런 참 이런 안 좋은 뉴스를 들으면서 퇴근했습니다.
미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어떻게 뭔지 말을 씀을 못 드려갖고 제가 좀 답답한데 뭘 그리는 게 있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컨셉을, 스토리를 그리는 건데 지금 그 안에 있는 거를 바꾼대요. 완전 다른 걸로. 그래서 지금 그림을 다시 그려야 되나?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상당히 지금 어이가 없습니다. 내일 하루만 잘 버티면 이제 연휴 시작인데, 아, 이런 불상사가. 되게 추운 것 같네요, 오늘. 오늘 집에서 일했는데 그냥 편하게 집에 있다가 지금 뭐 좀 상콤한 게 당겨갖고요. 홀푸드에 과일 주스 하나 사러 가고 있습니다. 동네 앞에 제법 이렇게 트리를 이쁘게 해놨네요. 아직 무슨 주스를 사 먹을지 모르겠지만 좀 상콤한 거 하나 골라야 되는데 가서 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주스를 마셔볼까요? 블루베리. 이제부터 진짜 추워질라 그러나 봐요. 살짝 쌀쌀한데요? 살짝 너무 추워서 주스 안 살까 했는데 그냥 오도할라. 블루베리 몬스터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아키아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에서 한 13마일, 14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몇 개 살 게 있었는데 바빠갖고 오지 못하다가 오늘 연휴 시작돼갖고 사러 왔습니다. 아키아에 갔다가 지금 늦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보쌈 정식을 시켰어요. 여기는 다맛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약간 LA에서 좀 밑에 토렌스라는 지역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많이 배고파서 지금 힘이 없어요. 커피도 못 마셨답니다. 오늘. 반찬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참 행복합니다. 보쌈 정식입니다. 고기가 없으면 식사가 안 되는 1인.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한 점 싸드리고 싶네요. 아주 맛있네요. 맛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레스토랑을 오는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바로 옆에 뚜레쥬르가 있는데 그 뚜레쥬르에서 메론빵을 팔아요. <laughs> 메론빵을 팔거든요. <laughs> 후식으로 먹으면 또 맛있어갖고. 아, 빵돌이. 어떡하죠 여러분들, 메론빵이 없어요. 메론빵이 주로 이쯤에 있거든요. 근데 없네요. 오늘 메론빵은 없나요? 오늘?
매운빵이요?
메론빵이요.
메론빵이요?
예.
저기 없으면
아, 예, 알겠습니다. 메론빵이 없다고 하네요. 아, 슬픕니다. 와, 저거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오, 모양도 이쁘고 저거 하나 먹을까 합니다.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나눠서 먹어봐야겠죠. 커피 마시니까 갑자기 급 기분 좋아집니다. 여기는 The Boy and the Bear이라고 여기도 local 커피숍인데 제가 저번에 갔던 그 투건즈랑 비교했을 때 좀 서로 맛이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들리곤 합니다. 저 아까 전에 뚜레쥬르에서 또 꽈배기도 하나 시켰거든요. 원래 이러면 안 되지만 그냥 먹으려고 합니다. 항상 커피 마시면서 근데 커피값 아껴야지 아껴야지 하는데 쉬는 날에는 제가 마시고 싶은 커피 마시는 게 아마 낙인 것 같아요. 어제 좀 날씨가 좀 쌀쌀해졌었어요. 그래서 오늘 되게 많이 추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스웨셔츠 입고 나왔는데 덥습니다.
차에서 에어컨 틀고 다녔어요. 온도는 좀 많이 내려간 것 같은데 아직 좀 많이 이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쌀쌀해진 정도? 다 마셨어요 벌써. 갑자기 급 우울해집니다. 어디 구석 하나 빠짐없이 쭉쭉 빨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막 이렇게 티셔츠도 팔고 그러거든요. 아, 이거 티셔츠 좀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소년이 곰 타고 있는 거 상당히 이뻐 보입니다. 이게 또 곰이 캘리포니아 상징하는 거여갖고 사고 싶은데 저도 나중에 이런 티셔츠 한번 찍어보려고요. 하는지 노리고 있습니다. 언제가 그렇게 될까? No coffee, no work. 인정이고요. 린정입니다. 오늘은 까먹지 않고 아키아에서 산 거 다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하루가 아주 슝 하고 가버렸네요. 보쌈 정식을 맛있게 먹어갖고 지금 배가 안 고픈데 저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커피를 분명 마셨는데 이렇게 기분이 안 나는 이유는 뭐죠? 진짜. 오늘 브런치 먹으러 산타모니카에 왔는데요. 치킨 샌드위치를 또 잘하는 집이 있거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local 지역의 치킨 샌드위치 베스트 top 3에 들어가지 않나. 예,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미친듯이 흡수했어요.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돼지같이 먹는 것 같아갖고. <laughs> 여기 정말 강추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예, 프라이드 치킨 샌드위치 이 근처에 오시면 한번 드셔보길 강추합니다. 너무 배불러서 커피 마시러 가기 전에 잠깐 street brand shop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또 하지만 지갑은 봉인해놓고 절대 꺼내지 않을 거예요.
커피 마시러 비트커피 왔습니다. 여기에 좀 좋은 점은 제가 갖고 있는 credit card로 커피를 사면 커피 가격이 50%예요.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저는 추운 날에도 항상 아이스 라떼만 마셔요. 아이스 라떼가 저한테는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요즘 구독자분들이 늘어난 것 같던데 정말 새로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항상 엄지척은 힘이 됩니다. MG. Yeah.
Can't have recording in the cafe. I'm sorry.
Ah, really? Ah, okay. 스냅챗에 쓰는 선글라스인데 여기 팔고 있네요.
That's why I didn't mention that before.
미친 가격 1499불. 이거 진짜 타면 재밌다 그러던데.
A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the lovers.
와, 이 스피커 4,500불이래요. 장난 아닌데요?
I'm in love with your body.
되게 신기한 기계들이었는데 하나씩 사고 싶었지만 너무 비싸네요. 방금 전에 거기 갔던 샵에서 저보고 유튜버냐고 묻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맞다고 그러니까 자기도 유튜브 하고 있대요. 그래서 제 채널은 많이 small하다고 그랬더니 자기 것도 그렇게 크지 않다면서 계속 열심히 하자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그랬습니다. 오, 렉스. 지금 디즈니 스토어에 들어왔어요. 그냥 장난감이 좋아서 한번 보러 들어왔습니다. 코코도 벌써 나와 있네요. 오, 귀엽다. 옛날에 이런 거 진짜 많이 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야, 여행 가방 간지 보세요. 오, 장난 아닙니다. 우디가 저렇게 많이 있으니까 상당히 무서워 보이네요. 다 우디예요. 아, 제시도 있다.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빨리 집으로 향할 겁니다. You're welcome. 2017년도에 브이로그를 시작해갖고 한 50개 정도를 만든 것 같은데 참 구독 눌러주시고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엄지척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I'll see you guys next one. Bye!